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성난 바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해역에서 풍랑특보 예상되는데요. 특보는 토요일 오후부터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발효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바다 소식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밤사이에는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돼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항해나 조업 시 사고 없도록 해당 지역의 기상 상황 면밀히 살피셔야겠고요. 현재 기준으로는 모슬포를 제외하고는 해황 나쁘지 않겠습니다. 후포 보시면 안개가 자욱합니다. 오전까지는 바다 안개가 짙게 끼어 있겠으니 주의하시고요. 해황은 해상활동에 무리 없겠습니다. 여수 조위관측소입니다. 흑백 사진을 보는 듯 먹구름이 가득합니다. 해무도 다소 유입된 모습인데요. 비가 내리며 해황 거칠어질 가능성 있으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울산 해무 CCTV입니다. 아직 비가 내리지는 않고 있는데요. 토요일 밤에서 일요일 새벽 사이 강한 비 예상됩니다. 강한 비에 피해 입지 않도록 안전수칙 철저히 지켜주셔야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소조기 기간에 접어들었습니다. 평소보다 조차가 작아지겠는데요. 진도 보시면 오후 시간대 고조와 저조가 각각 한 번씩 나타나겠습니다. 고조 시각인 오후 5시 40분경 293cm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오후 11시 40분경에는 124cm로 저조 보이겠습니다. 조류 정보입니다. 여수에만 보시면 오전 9시 이후 두 번의 최강유속이 발생하겠습니다. 발생 시각인 오후 12시 50분경과 오후 7시경이고요. 세기는 0.4노트와 0.5노트가 되겠습니다. 방향은 북북서쪽과 남남동쪽으로 반대가 되겠습니다. 부산 암남항 부근의 사설 항로 표지가 폐지됐습니다. 표지명은 암남항 능전 A호 등부표와 암남항 능전 B호 등부표이며 공사용으로 설치됐지만 해상공사가 완료되면서 2024년 6월 10일 폐지됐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